자, 반갑습니다. 궁딱입니다. 자, 오늘은 좀 진지하고 근엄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력은 왜 배신을 하는가에 대한 제 생각을 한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많은 분들이 누구보다 잘 아시겠지만 노력을 한 만큼 그에 합당한 대가가 반드시 돌아오는 건 아니죠. 분명히 노력을 했으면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내 나름대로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했는데도 불구하고 대가가 좆도 없어서 속상함을 겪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분명히 노력은 배신을 하지 않는다던데 노력한테 통수를 맞는 이런 현상이 도대체 왜 생기는 건지는 정확하게 알 방법은 없지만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야던 어떤 무언가던 내가 원했던 만큼의 성공을 이루려면 노력뿐만이 아니라 재능 그리고 운이라는 게 반드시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하루아침 만에 자신이 목표했던 일확천금의 기회를 잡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평생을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치의 노력을 해도 평생 자신의 꿈이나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런 걸 보면은 자신의 꿈이나 목표를 이루는 조건이 노력보다는 운이 조건적으로 더 비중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 가장 대표적인 예로 로또가 있겠죠. 십억을 버는 게 목표이자 꿈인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십억을 벌기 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란 일은 다 하면서 잠도 제대로 안 자고 일을 하고 노력을 해도 평생 십억을 가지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평생 가만히 집에서 티비나 보고 브이제이 특공대 보면서 딸이나 치고 누워있다가 잠깐 집 앞에 나가서 담배를 사는 김에 로또를 샀는데 그게 당첨이 돼요. 그럼 결론적으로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다가 집 앞에서 로또 종이 한 장 산 사람은 꿈을 이룬 거고 평생 잠도 제대로 안 자고 일만 한 사람은 꿈을 이루지 못한 거예요. 노력은 하늘과 땅 차이인데 말이죠. 단순히 제 생각이지만 성공에 노력은 필수가 아니지만 운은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이 뇌피셜을 확신하게 된 계기가 바로 유튜브예요. 유튜브만 보더라도 알 수 있는 게 저는 지금 구독자가 삼만 명입니다. 달마다 영상을 열다섯 개 정도 업로드를 하면서 한 달에 평균적으로 백만 원 정도씩 수익이 들어옵니다. 그냥 단순히 시청만 하는 시청자의 입장에서는 구독자 삼만 명에 월 수입이 백만 원이면 일명 족밥, 그냥 단순히 평범한 학고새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저처럼 딱히 특출난 재능도 없고 신박한 아이디어도 없는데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대부분의 유튜버분들은 구독자 삼만 명에 평균 월 수입 백만 원을 버는 위치까지도 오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걸 잘 아실 거예요. 근데 제가 이 위치까지 오는데 정말 피눈물 나는 노력을 해서 올라온 걸까요? 아니요.
저는 정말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지만 절대 아닙니다. 저는 지금의 제 위치가 단지 운이 좋아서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유튜브를 시작하고 일 년 정도는 일을 다니면서 유튜브를 했는데 정말 남는 시간에만 편집하는 시간까지 해서 길어야 세 시간, 네 시간 정도밖에 투자를 안 했습니다. 그것도 일주일에 많아야 삼, 사 일 정도만요. 지금까지도 하면서 단 한 번도 와, 유튜브 진짜 존나 힘들다, 와, 나 진짜 존나 열심히 한다, 이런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분명히 하루에 열두 시간, 열세 시간씩 거의 매일을 투자하는데도 불구하고 저보다 구독자가 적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, 반대로 제가 하는 만큼의 노력조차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구독자가 저보다 훨씬 많고 월 수입이 훨씬 더 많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뭐 개인이 가진 재능이나 기량의 차이 때문이라든지 신박함의 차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온전히 운 때문에 저보다 구독자가 높거나 낮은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아무튼 오로지 노력만으로만 순위가 매겨진다면 저는 진짜로 구독자가 양심상 열여섯 명 정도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 운 덕분에 운이 한두 번 따라줘서 구독자가 삼만 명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운만 있으면 되니까 노력은 하나도 필요가 없냐? 이건 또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가장 먼저 어떤 분야에서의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행위가 노력이라는 것밖에 없습니다. 운을 마음대로 만들 수도 없고 없던 재능을 마음대로 만들 수도 없고요. 그리고 이것 또한 제 생각이지만 노력이라는 게 하는 역할은 운이 발동이 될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는 역할, 그리고 운이 발동이 돼서 내가 목표한 것을 이루고 성공을 하게 됐을 때 그 성공을 최대한 긴 시간 동안 유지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제 생각을 납득하기 쉽게 리그 오브 레전드로 예를 들어볼게요. 똑같이 플래티넘 티어까지 가는 게 꿈이자 목표인 두 사람이 있습니다. 한 사람은 플래티넘에 어떻게든 가기 위해서 밥 먹고 롤만 했고, 한 사람은 그냥 남는 시간에 취미로만 해요. 밥 먹고 롤만 한 사람은 자기 실력이 점차 늘어서 플래티넘 티어에 갈만한 실력이 충분한데 매 판마다 캐리력 있는 게임을 해도 팀운이 뒤지게 따르지 않아서 연패를 박습니다. 반대로 그냥 취미로만 한 사람은 실력은 브론즈급인데 하는 족족 팀운이 존나 좋아서 똥을 싸는데도 팀원들에게 버스를 타서 연승을 합니다. 그러다가 둘이 똑같이 승급전을 했는데 밥 먹고 롤만 한 사람은 또 족같은 팀운 때문에 승급전에서 떨어지고, 취미로 한 사람은 또 운이 따라서 승급전까지 가서 플래티넘을 찍는 꿈을 이루게 됩니다. 여기까지 두 사람의 성공과 실패의 차이는 운이 따르냐 안 따르냐의 차이밖에 없었어요. 자, 이제까지의 노력이라는 건 여기서부터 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브론즈의 실력인데 팀운 덕분에 플래티넘 티어까지 올라간 사람은 과연 플래티넘에 얼마나 머물 수 있을까요? 이제까지는 굉장한 엄청난 운이 따라줘서 올라왔지만 운은 절대로 평생 한없이 오고 유지가 되는 게 아닙니다. 플래티넘에 머무르려면 백 퍼센트 팀운에 맡겨야 하는데 운이 다해서 이전과 같이 버스를 태워주는 팀을 더 이상 만나지 못한다면 본인 실력에 알맞는 브론즈 티어로 추락을 하는 건 순식간입니다. 자, 그리고 팀운이 크게 좋지는 않더라도 운이 정말 더럽게 없지만 않으면 노력으로 인한 실력이 플래티넘 티어급인 사람은 단순히 실력으로 인해서 플래티넘에 올라가게 될 거고, 노력을 기반으로 쌓아놓은 실력 덕분에 단순히 운이 좋아서 플래티넘 티어까지 올라온 사람처럼 브론즈 티어까지 추락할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. 브론즈 티어의 실력이라 하더라도 연속된 엄청난 팀 운으로 플래티넘 티어에 갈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확률상 실력이 브론즈인 사람이 연속된 팀운으로 플래티넘까지 갈 확률이 높을까요? 아니면 밥 먹고 롤만 하면서 엄청난 노력으로 실력을 키워서 플래티넘급의 실력을 가진 사람이 플래티넘까지 올라갈 확률이 높을까요? 그리고 한 명은 운으로, 한 명은 실력으로 플래티넘 티어에 가게 됐을 때 플래티넘 티어에서 추락하지 않고 누가 더 오래 티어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? 노력 없이 일확천금을 이룰 수는 있지만 노력이라는 기반이 없다면 그 일확천금을 유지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. 대표적인 인물로 아임뚜렛 새끼가 있어요. 어떠한 노력도 재능도 실력도 없이 엄청난 운으로 굉장히 짧은 기간에 일확천금을 이뤘지만 단 하루 이틀 만에 추락하고 공중분해가 됐습니다. 결론 짓겠습니다. 노력하던 거 운이 안 따라준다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세요. 왜냐? 노력이라는 기반이 없는 사람한테 찾아온 운은 계속해서 운이 찾아오기만을 바래야 할 수밖에 없지만 엄청난 노력이 기반으로 깔려있는 사람은 운이 딱 한 번만 찾아오면 됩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